버스에서 내려서 집까지 걷는 십 분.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하, 내가 뭘 잘못했지? 아무 잘못도 안 했는데 계속 이 생각만 맴돌았어요. 근데 한 달 뒤에 알았어요. 잘못한 건 나가 아니었다는 걸. 문제는 그 사람, 나르시시스트였던 거죠. 하, 더 무서운 건요, 주변의 다섯 명 중 일 명은 나르시시스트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도 분명히 있어요. 가족일 수도, 연인일 수도, 직장 상사일 수도 있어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삼십 초 만에 나르시시스트 파악하는 법, 당하지 않는 대처 문장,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할게요. 왜 우리는 속을 수밖에 없나? 나르시시스트를 만나면요, 처음 이 주는 천국이에요. 연락이 빨라요. 칭찬이 넘쳐요. 이렇게 통하는 사람 처음이에요. 이런 말을 해요. 근데 이게 함정이에요. 심리학자들은 이걸 love bombing이라고 불러요. 우리를 의존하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충분히 의존하기 시작했다 싶으면요, 바로 그때부터 이 단계가 시작돼요. 조금씩 평가가 들어오고, 조금씩 비교가 시작되고, 조금씩 내가 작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워낙 천천히, 교묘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예민한가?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알아차릴까요? 다섯 가지 결정적 신호. 첫 번째, 이 분 안에 자기 얘기로 넘어간다. 테스트해보세요. 대화 시작하고 이 분 안에 주제가 그 사람 자랑으로 넘어가는지요. 예를 들어 볼게요. 친구, 나 요즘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들어. 일반인, 어떡해? 무슨 일이야? 나르시시스트, 아, 나는 우리 남편이 나밖에 없대. 맨날 모델 같다고 칭찬해. 보이시죠? 공감이 아니에요. 자랑이에요. 왜요? 자존감이 바닥이거든요. 겉으로는 나 최고인데 속으로는 나 형편없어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칭찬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남의 성공에 반드시 찬물을 끼얹는다. 나 집 샀어. 그거 곧 폭락할 건데. 승진했어. 그 회사 구조조정 심하다던데. 상 받았어. 요즘은 상 받기 쉬워졌더라. 패턴 보이시죠? 절대 축하 안 해요. 왜요? 남이 잘 되면 내가 못한 게 드러날까 봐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격투기 챔피언은 길거리에서 센 척 안 해요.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자신감 없는 사람은요, 괜히 큰 소리 치고 침 뱉고 그래요. 겉으로 센 척하는 사람이 실제로는 가장 약한 사람이에요. 잠깐. 하지만 내현 나르시시스트는 좀 다르긴 합니다. 겉으론 티가 안 나거든요. 이 부분은 나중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세 번째, 절대 사과 안 한다. 프로젝트 실패했어요. 일반인, 내가 뭘 잘못했지? 나르시시스트, 피디가 무능했어. 타이밍이 안 좋았어. 항상 남 탓, 환경 탓이에요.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건 강한 사람만 할 수 있거든요. 나르시시스트는 그럴 자신감이 없어요. 네 번째, 에스엔에스와 현실이 다르다. 에스엔에스에는 완벽한 연인으로 올라가요. 멋진 레스토랑, 예쁜 꽃다발까지. 근데 실제로는요, 일상에서의 존중은 텅 비어 있어요.
왜요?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완벽한 사랑을 하는 나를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과 오래 살면요, 껍데기만 남았어요 라고 말하게 돼요. 다섯 번째, 공감이 제로다. 나 입시 떨어졌어. 일반인, 아, 너무 속상하겠다. 나르시시스트, 너 진짜 공부 안 하더라. 나는 이렇게 했거든. 위로가 아니에요. 평가예요. 본인도 공감을 못 받고 자랐을 가능성이 높아요. 공감을 경험해봐야 공감을 줄 수 있거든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더 잘하면 바뀌겠지. 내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이해하겠지. 이게 가장 위험한 함정이에요. 나르시시스트는 우리의 설명을 연료로 써요. 말이 길어질수록 경계는 흐려지고 논점은 바뀌고 결국 내 탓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삼 가지 실전 대처법. 첫 번째, 자랑할 때는 심드렁하게. 나 요즘 진짜 잘 나가. 돈 엄청 벌어. 절대 하면 안 되는 반응. 와, 대단하다. 너무 부럽다. 대신 이렇게. 그렇구나. 잘 들었어. 심드렁하게요. 그럼 원하는 반응을 못 받았으니 또 자랑하려고 해요. 그때, 아, 나 급한 일 생각났다 하고 그 자리를 빨리 피하세요. 두 번째, 평가할 때는 절대 해명하지 마라. 너 요즘 왜 이렇게 못돼졌어? 절대 하면 안 되는 반응. 아니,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라. 대신 이렇게. 이 얘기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싶어. 딱 끊으세요. 더 이상 설명 안 하세요. 세 번째, 계속 밀어붙이면 이 문장을 반복하라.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이렇게 계속 밀어붙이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차분할 때 다시 얘기하면 좋겠어. 같은 말을 같은 톤으로 두세 번 반복하세요. 그럼 공기가 확 달라져요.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한 가지. 혹시 지금도 스스로를 탓하고 계시진 않나요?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래. 내가 덜 착해서 그래. 내가 좀 더 잘했으면 달라졌을 텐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절대 아니에요. 좋은 관계는요, 대화가 끝났을 때 내가 단단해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요, 대화가 끝났을 때 내가 작아져요. 오늘 저녁에 조용히 물어보세요. 오늘 대화가 나를 어디로 데려갔지? 단단해졌나요? 작아졌나요? 그 답이 모든 걸 말해줄 거예요. 내일부터는요, 설명을 줄이고 거리를 만들고 사실을 남기세요. 그리고 이 한 문장을 마음속에 준비해두세요. 오늘은 여기까지가 좋겠어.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부드럽지만 단단한 이 문장이요, 당신의 무게중심을 다시 당신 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